에베소서 5장 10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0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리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 이 에베소서의 결론 부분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가장 분명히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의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그 정체성과 신분이 완전히 또 영원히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원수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죄와 어둠의 권세 아래에서 신음하던 종에서 자유함을 얻은 빛의 자녀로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죄와 상관없다는 복음을 선포한 바울은 여기서 편지를 멈추지 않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빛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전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본받으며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빛의 자녀가 됐으니 마땅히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만 합니다. 은혜 받은 자답게, 빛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가자. 너무나 많이 듣고 있고 익숙하고 잘 알고 있는 말이지만 동시에 약간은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다가오기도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거룩히 살아가자는 말 그 자체에는 모두가 동의하시겠지만 과연 그 거룩히 살아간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각자가 다르게 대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에게 거룩히 살아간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거룩함을 이룬다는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인가요? 오늘 말씀은 이 질문의 답변의 실마리를, 거룩함의 의미 중에 하나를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거룩함을 더욱 사모하고 이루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에 나타난 거룩함의 의미는 죄에서 멀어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본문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바울은 우리를 창조하셨으며 구원하시며 새로운 생명과 자유를 주신 분, 진정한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시험해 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이란 검증하다, 찾아보다, 탐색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무엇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일인지를 발견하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라는 의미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그 존재만으로 사랑스러워하지만 자녀가 부모의 마음에 합당하게 행할 때, 부모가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일을 행할 때 부모에게 더욱 큰 기쁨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그 일을 행하며 기쁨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 어둠의 일들이 무엇인지 많은 설명이 나와 있지만 어제 함께 묵상한 에베소서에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과 희롱의 말을 하는 것, 우상숭배가 제시되었습니다. 이는 몇 주 전 들었던 갈라디아서 말씀처럼 육체를 위해 살고 썩어질 것을 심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로 물들어 자신만 생각하는 악한 마음과 그 마음에서 우러나온 이런 행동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런 것들은 금방 사라질 허탄한 사망의 열매만을, 열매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허무한 것을 낼 뿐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긴커녕 걱정과 근심, 거룩한 진노만을 안겨드릴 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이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런 일들에 참여하지 말라고, 이런 일을 하는 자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표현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책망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들추어내다, 폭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근심하고 진노하게 하는 일들에 멀찍이 떨어져 거리를 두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잘못된 일들을 잘못이라고 분명히 말하며 개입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의 기록처럼 빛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잘못된 것을 드러내고 바로잡는 것이 바로 죄에서 멀어진다는 거룩함의 온전한 의미입니다. 흔히 우리는 거룩함을 생각할 때에 죄와 완전히 분리된 상황, 진공이나 멸균된 안전하고 깨끗한 상태, 완전 무결한 상태를 떠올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고 최대한 빨리 떠나고 최대한 조금 개입해야 한다고, 그것이 삶의 지혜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거룩함에 조그마한 죄악이라도 닿으면 우리의 거룩함이 연약한 유리처럼 산산이 조각날지도 모른다며 두려운 마음으로 일상으로 세상으로 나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렇게 거룩함을 연약하고 아슬아슬한 것으로 여기는 이런 생각은 성경과 맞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언약을 맺으시며 그들을 거룩한 하나님 백성 삼으신 뒤에 어디로 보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깨끗한 하늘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죄악으로 가득 찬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가득 찬 죄악을 깨트리고 온 열방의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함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지 밝히 드러내며 하나님께 인도하라는 등대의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죄로 가득 찬 이 땅에 오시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거룩함이 작아지거나 사라질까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거룩함으로 이 땅의 죄를 폭로하시고 몰아내셨습니다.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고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부르셔서 온 열방에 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기쁜 일인지 드러내고 다른 이들도 초대하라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하신 것도, 더 나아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바로 이런 거룩함입니다. 죄에 닿았을 때 오염되어 같이 죄로 변하는 연약한 거룩함이 아니라 반대로 죄를 무너뜨리고 몰아내며 승리하여 깨끗하게 만드는 거룩함 말입니다. 일상을 살다 보면 죄가 죄인 줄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고 사랑하는 우상 숭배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탐욕, 다른 사람의 잘됨이나 소유를 부러워하며 시기하며 질투하는 마음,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고 수군거리며 험담하고 조롱하는 말들, 이웃의 상처와 아픔에 침묵하며 귀 기울이지 않는 완악함처럼 우리의 일상과 문화 가운데에 너무나 깊숙이 자리잡아 상식처럼 받아들여지는 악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어둠의 일에 참여하거나 무기력하게 휩쓸리지 않고 도리어 책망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임을, 죄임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며 더 나아가 그 죄의 모습을 바로잡기를 원하십니다. 앞서 언급했던 죄된 모습만 유일한 반응으로 진리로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며 찾으시는 방법을 행함으로 더 나은 대안, 더 온전한 대안이 있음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우상 숭배 대신 하나님을 따를 때에 가장 큰 만족이 주어짐을, 이웃을 시기하며 몰아내는 대신 사랑으로 섬기며 함께할 때 더 큰 기쁨이 있음을 말하고 행함으로 알려주며 그들도 그 거룩한 길로 이끌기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죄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나의 일상 가운데에서 마주하는 죄의 자리, 거룩함이 필요한 자리는 어디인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누군가를 험담하는 자리에서 맞장구를 치며 험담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사람의 장점을 이야기하며 대화의 주제를 자연스럽게 바꾸고, 복권 한번 당첨되면 인생 성공, 인생 역전이라 외치면서 돈을 섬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난 이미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때에 따라 채워주심을 믿기에 충분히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렇게 사소하게 시작했다가 점점 더 큰 죄로 빠지는 세상 속에서 나는 상관없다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담대히 맞서며 하나님의 방법을 제시하는 삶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 백성의 모습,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빛의 자녀의 모습, 오늘 본문 17절에서 말하는 지혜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가 이렇게 주의 뜻을 이해하며 따르는 지혜 있는 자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거룩함을 이룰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죄에 휩쓸리지 않고 혼자 겨우 도망치지 않고 함께 승리하도록 바로잡도록 이끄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바울은 그 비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그렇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 받는 것이 온전한 거룩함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 충만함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이 선포되는 곳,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곳, 즉 예배의 자리에서 가장 확실하게 일어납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시며 우리에게 하나님 뜻을 알려주시고 그 뜻을 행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선하시고 선하고 거룩한 행실을 하며 열매 맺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이처럼 예배가 중요하기에, 예배 가운데에 말씀이 선포될 뿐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시기에 우리 교회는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신앙수련회를, 예배를 준비하고 진행합니다. 뜨거운 찬양과 말씀과 기도가 예비된 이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성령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명선의 성도 여러분, 어느 한 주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허락하신 오늘 하루, 은혜로 주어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대로 일상 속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악의 자리에 휩쓸리지 말고 선하고 지혜로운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지금 이 시간 먼저 간절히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또한 신앙수련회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강력히 역사하시기를 기대하며 함께 참여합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어둡고 악한 이 땅 가운데에서 빛으로 살아가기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선한 열매 맺는 지혜로운 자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그 기도대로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송가 289장을 찬양하겠습니다.